<laughs>
현실합방 또 한 거야? 하루에 한 번씩 해?
<laughs>
음, 이번 여름이님이요?
한번 나간 김에 싹 다 술래 돈 거죠.
아, 두 분이 원래 친하세요? 두 분 다?
여름이랑 현실합방 한 버추얼이 한결이 다음으로 내가 두 번째라며.
뭐야?
언니 어떻게 나 못했어.
응?
나 안 할래.
어, 이게 도끼님 아바타라고? 완전 다른데?
<laughs>
뭐야?
아씨, 나 옆에 표정이 개웃겨.
안녕하세요? 얼마 너 오늘 왜 이렇게 잘 움직여?
마이크 치워, 마이크 치워. 와, 언니.
어?
아, 분위기가 좀 다 이렇게 웃고 웃고 있을 수 있는
내가 만약에 이렇게 얌전한 아바타 그리잖아?
응.
캐릭이구나.
아니, 나도 웃을 수 있어.
진짜 안 어울려. 진짜 안 어울려.
왜?
응.
야, 근데 널 봐야 되는데, 널 봐야 되는데 반대편을 보니까 좀 이상하다. 나 어떻게 해야 돼?
그러니까 지금 도끼님인 거잖아, 왼쪽이.
뭐, 라니탈스는 뭐?
오른쪽이 여름이님이고. 어, 신기하다.
라니탈슨 박진님, 나 안 눌려.
어.
언니,
라니탈스 원장님 감사합니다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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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, 언니, 뭐야?
따라하기.
알려줘, 리액션.
아. <laughs> 약간. <laughs>
음, 대박. 음, 음,
어때, 나는 facial?
음. <laughs> 근데 표정이 되게 다양한데 언니가 많이 아- 어.
약간 웃상이신가 보네, 여름이님은.
이런 거 안 해?
저런 표정 왜 지어? 어, 나 알겠다, 그 표정.
어, 맞아, 그거야. 언니 해볼래? 해봐, 해봐. 언니 잘 될걸?
나도 저렇게 웃어.
어, 나 좀,
어, 이거 해야겠다.
저도 입 팔 수 있어요.
나 안 되는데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오, 이게 사람이 바뀌니까 이렇게 달라지는구나. 이건 좀 너무 신기한데?
뭐가 되잖아.
근데? 근데 개인적으로 도끼님 얼굴에 여름, 여름이님이 들어간 게 훨씬 나은데요?
들었어, 들었어. 이 말 들었다고 아까.
그래. <laughs> 특기 없음.
됐어, 됐어.
진짜 레전드. 시간 참 빠르다. 저게 언제야 언제냐.
아, 좋아.
어, 나도!
<laughs> 아이씨. 인싸 특. 만날 때 자기 안 불러주면 서운해함.
나도 루미네 집 놀러
못 가는 거 알면서도 알고 있지만은 불러주는 제안조차 안 해주면은 서운해함.
갈래.
언니 어떻게 나 못했어.
응?
나 안 할래.
뭐야? 안녕하세요? 얼마 너 오늘 왜 이렇게 잘 움직여?
마이크 치워, 마이크 치워.
와, 언니.
어?
내가 만약에 이렇게 얌전한 아바타 못 있잖아?
어, 야, 인상이 되게 많이 바뀐다. 어,
응.
진짜 세상 안 어울려.
<laughs>
세상 안 어울려.
왜?
아, 응.
야, 근데 널 봐야 되는데 널 봐야 되는데 반대편을 보니까 좀 이상하다.
되게 많이 바뀐다. 도끼가 엄청 많이 바뀌네.
내가 그렇 나 별로 안 바뀐 것 같은데.
와, 너무 얌전해. 여름이는 이렇지 않아.
<laughs> 약간 여름이 아까 보니까 이 표정 귀엽더라.
나.
응.
응. 차분,
음.
차분하고 좋은데? 어.
루미가 이렇게 입을 다물고 있는 게 말이 안 되는데?
근데 윙크 진짜 좋은데?
<laughs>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이거 진짜 적응 안 된다.
어때요? <laughs> 와, 와, 누구냐고요?
내가 그렇게 웃을 줄 안다고!
어, 저 양도끼죠. 여러분, 저 양도끼잖아요.
웃으면서 얘기한다고!
음, 대박. 음, 음,
어때 나는 facial?
아니
음.
어 뭐가 다르다는 거야?
표정이 되게 다양한데 언니가 많이 아- 어 이런 거 안 해?
저런 표정 왜 지어? 어, 나 알겠다 그 표정.
어, 신기하다.
어, 맞아, 그거야. 어, 해볼래?
그니까 눈웃음이
눈웃음? 누구 좋으라고 눈웃음을 칩니까? 허허 참.